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유다서 1장 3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당번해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아멘. 유다서는 하나님의 진리에서 벗어난 거짓 가르침을 받아들여 믿음을 저버린 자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상기시키는 편지입니다. 유다는 초대교회 지도자 가운데 한 명인 야고보의 형제이며 두 사람 모두 예수님의 동생이었는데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다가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당시 거짓 교사들, 즉 영지주의자들은 기독교의 두 가지 교리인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윤리적으로 살라는 부르심을 거부합니다. 영적인 것, 신비주의적인 것만을 추구하고 육체에 속한 것은 함부로 대하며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 여겼기 때문에 윤리 도덕적으로 매우 타락한 삶을 살았습니다. 유다는 이 거짓 가르침과 싸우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을 뜻하며 성경의 진리를 절대 타협하거나 왜곡하거나 조종해서는 안 된다고 명확하게 가르칩니다. 유다는 5절에서부터 7절까지 하나님을 배역한 예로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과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그리고 음란한 도시 소돔과 고모라가 형벌을 받았다면 교회를 흔들고 어지럽히는 거짓 교사들은 훨씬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임을 선언합니다. 또한 11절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 복수심에 불타 동생을 죽인 가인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 예언한 것이 아니라 탐욕에 굴복해 예언한 발람 선지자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에게 거역하면서 권력을 잡으려 했던 고라를 통해 거짓 교사들의 교만, 탐욕, 권력욕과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전형적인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도들을 통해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고 거룩한 믿음 위에 성령으로 기도하며 예수님의 긍휼을 기다림을 통해 어떠한 이단의 도전도 이겨내야 한다고 당부합니다. 20절 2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지금도 이 시대에 악한 영향을 주는 거짓 교사들과 이단들은 우리 주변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우리도 거짓 교리에 취약하고 죄에 굴복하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거짓 가르침과 유혹이 세상에 넘치더라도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믿음 잃지 않도록 항상 말씀으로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 위에 굳게 설 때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짧은 유다서를 통해서 이 시대의 수많은 거짓 가르침과 거짓 교사들을 조심하며 교회로 부르신 사명을 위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당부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세상을 흔드는 이단의 교리와 유혹 앞에서 더욱 겸손히 하나님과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힘쓰게 하옵소서. 말씀을 아는 것으로만, 들은 것으로만 우리 삶을 지키고 거룩케 할 수 없음을 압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그분의 뜻을 구하며 순종의 자리까지 나아가도록 성령님 저희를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